안녕하세요. 중고차 돋보기에서는 딜러 전산을 통한 투명한 가격 공개, 하부 리프트 검수, 시운전, 도막 측정, 스캐너 진단 등 고객님께서 믿고 구매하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돋보기 이진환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민 세단의 기준 현대 쏘나타 뉴라이즈 이 점 영 스마트 초이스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 주행거리는 사만 팔천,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차량가는 천오백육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제 전면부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뉴라이즈만의 와이드한 그릴과 엘이디 주간 주행등, 세련된 전면 디자인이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판금 상태 측정을 위해 도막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백이십이, 백십육, 백삼십일, 백이십삼, 백십사, 백칠, 백일, 백삼십구, 백사십팔, 백이십사, 백이십사입니다. 도막 측정을 해봤는데요. 판금 상태 아주 양호한 상태고 이제 측면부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측면부 쪽 깔끔한 화이트 바디 컬러에 쏘나타 고유의 유려한 루프 라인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휠 상태 아주 양호한 상태고요. 타이어 트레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뒤쪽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한 상태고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측면부 판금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후면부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아주 세련됐고 크롬 가니쉬 엘이디 테일 램프가 적용돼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완성도 있는 느낌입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 트렁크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적재 공간 아주 넉넉한 편입니다. 후면부도 판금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이제 일 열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일 열로 넘어오셨는데요. 오토라이트와 후측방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일 열 시트 컨디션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일 열 공간도 아주 넓고 계기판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계기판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핸들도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버튼식 시동과 순정 내비, 미디어 조작 버튼도 깔끔하게 달려있고 공조기 버튼과 운전석 통풍 열선, 핸들 열선과 보조석 열선이 달려 있습니다. 드라이브 에코 모드와 전동식 브레이크, 오토 홀드가 달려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가 달려 있습니다. 이제 이 열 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이 열 쪽 시트 컨디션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이 열 쪽 공간도 아주 넓은 상태입니다. 이제 앞으로 가서 정리해 보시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이천십구 년식 현대 쏘나타 뉴라이즈 이 점 영 스마트 초이스 차량, 연식 대비해 가성비 아주 훌륭한 차량이고요. 실물로 만나보시면 더욱 만족하실 겁니다. 저희 중고차 돋보기에서는 도막 측정, 스캐너 진단, 하부 리프트 점검, 충분한 시운전을 통해 계약을 진행하고 있으며 비대면 탁송 거래도 꼼꼼하게 검수해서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